오케이.
러프.
완전히 열렸다. 내가 느꼈어.
안 죽었다.
안 죽었긴 했는데, 와, 내가 느꼈어.
Good shot.
오케이, 셋.
Nice. 들어오는데?
다 왔어, 다 왔어. 와. 아까비. 아. 셋. 좀 컸네.
Ready?
선을 잡네. 와. 제발 들어가라. 와.
아, 약간
들어가줘.
약해.
들어가줘.
안 약했네.
조금 셌지만 터치감은 좋았어요. Ready? 보기.
둘 다 보본가?
아, 나 보기. 아이고. 직선타가 돼버렸어.
완전 끝에 걸렸네.
직선타가 돼버렸어. 왼쪽으로 가자 그러면 차라리. 근데
벌타 하나 바꿔 드롭할게요. 다음 스윙은 잘 될 거예요.
나 멀리건 안 썼지?
스윙하십시오.
안 썼지.
내리막과 훅바람.
아, 또 죽었어.
또 오른쪽이야? 아이고, 그래도
해저드 벌타 적용합니다.
해저드라서 다행이다.
이상하게 갔다.
들어.
너무 이상하게 갔다. 아.
Nice. 자, 얼마 안 남았어. 아씨.
짧어? 많이 짧다.
아,
아이고.
똑 죽었어. 존가 온그린.
온그린
아, nice.
12m.
Nice.
오, 좋다. 셋. 백스핀 좀
잘 붙였어요.
짧어? 많이 짧으시네.
어. Nice 파?
오.
파.
파.
아, 열렸다, 씨.
컨시. 더블 보기.
아, 들어왔네. 이렇게 치면 이쪽으로 들어오잖아.
아이고.
나왔어. 완전 베스트 자리다, 야.
아, nice.
야, 거리도 안 나고 fade 났어.
직선타, 직선타.
Draw 친 건데.
Nice.
뭐야?
Nice. 오, 잘 갔다. 잘 갔다.
아,
잘 갔어. 좀 더, 조금만 더. Nice shot.
아깝다.
너무 왼쪽으로 갔다. 설마. 제발.
센데?
너무 세네. 와.
아,
와.
까비.
와.
야, 진짜.
들어간 것 같은데? 뭐야.
어, 파야?
그래도 8호. Nice.
아, 나 왜? 아, 씨. 아, 확, 확 급해지네.
1번 골프를 하겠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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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멀리건.
아, 천천히.
스윙하십시오.
어?
조금 더 편하게 스윙해보세요.
Good shot.
왜 오비라고 적혔지?
아, 똑바로 쳤는데? 그냥 핀으로 꽂은 거 아니야? 아, nice.
깜짝이야. 오비라고 적혀있길래 깜짝 놀랐네.
아,
오, 잘 쳤다.
아유, 짧어.
짧다고?
아, 씨.
아닌데?
택도 없어.
아니야. 거의 갔어. 오. 들어왔네. 오, 들어와라. 이럴 때 들어가줘야지. 좀 더, 조금만 더. 아, 걸쳤어?
<laughs> 아, 살짝.
참나. Nice. 좀 빠른 거야? 서라 제발.
컨시.
Nice 파.
했네.
어, 좋아. 오, 완전 좋아.
잘 섞인 거야?
바람이 또 우측으로 부니까 완전 일자로.
어, 잘 가는 것 같은데? 좀 왼쪽으로 떨어지면 괜찮은데, 왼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람.
아, 잘 갔어. 잘 갔어. 나이스. 아이고.
야, 뭐하냐?
너무 왼쪽으로 갔네.
아, 그러니까.
잘 가긴 했는데 너무 왼쪽으로 갔네. 아이고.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오케이.
오, 롱을 쳤는데 지나갔다고?
힘들어. 이거 안 들어가. 이거 안 들어가.
아, 퍼터.
시, 보기,
아, 이번 거
잘 갔나?
괜찮은데? 똑바로?
오케이. 오, 쭉. 왜?
아, 드로우 치려고 이쪽 훅 보고 쳤는데 슬라이스 났잖아.
왜?
죽었지 뭐.
안 죽었어. 러프지.
아, 그래.
스핀, 사이드 스핀인가? Sit. 서.
러,
너무 갔나? 아.
아, 나 빼, 나 빼.
와.
오, 그냥 서버리네.
꽂았다. 아우. 백스핀이야. 에이, 안 들어갔다.
너무 힘들어. 퍼터가 어디 가요? 보세요. 또 이거 너무 약하지.
컨시.
어우.
까비.
그래도 형은 잘한다. 아, 나이스 파. 이해 완전 이해 다 한 것 같은데. <laughs>
야, 똑바로인데 이.
어우, 잘 쳤다.
그러니까 이것도 들어오는데 이것도 지금 페이드 걸렸지.
아, 형이 원하는 원래 하던 구질은 아닌 거야?
이게 지금 좋아, 좋아.
가세요, 좀 가세요.
페어웨이. 페어웨이. Nice.
잘 갔어?
Good shot.
꽂혔나? 이렇게 뭐해? 이렇게 하면 뭐해? 좀 약하다.
어. 어, 들었나? 아, 이거 뭐야?
아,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면 이것도 안 들어가지.
들어왔어. 아, 야, 씨.
아, 드디어 들어갔다. 와, 와, 힘들다, 힘들어.
어렵게 들어왔다, 어렵게, 씨.
오?
컨시.
Nice.
보기.
Nice concede.
야, 이씨. 아유, 뒷땅.
아, 너무 웃겨. 아, 살았다, 야. 와. 오.
아, 잘못 나왔다. 푹 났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1홀 골프를 포기했습니다.
그리네.
오, 이번엔 잘 나갔다. 그냥 들어가자, 이럴 때. 이럴 때 한 번씩 가줘야지. 와, 나이스! 바로 이건데.
아. 아.
바로 이건데. 자, 셋.
너무 큰데.
셋. 오. 13m. 아, 이것도 안 들어갔다. 그래. 이것만 내 감지락지 해야지.
나이스 거리감.
아, 거리만 있으면 돼.
컨시.
나이스 보기.
어.
아.
형은 그래도 거리감 좋다. 퍼터를 잘해. 역시 잘해. Nice 파! 파이팅! 여기서부터 이제 줄줄이 이제 버디로.
골프존에. 그래, 이 구질이 나와야지. 아, 이게 내 구질이지. 약간 오버하니까, 씨.
Nice.
이거 이렇게 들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거 지금 완전히 열려 말았거든.
그렇지, 9도 열렸고.
완전히.
그래, 괜찮아, 괜찮아.
어우.
벙커지만 좋았어요.
어우. 어우, 뭐야, 씨.
아하.
수고하고 있어.
0. 0. 마이너스 0.1.
어우, 잘 맞았다. 가자. 꽂아버려.
자!
들어가! 서! <laughs> 와, 잘했어, 잘했어.
아.
오.
좋아.
잘 갔나?
좋다, 좋다.
잘했나?
아.
백스핀 것 같아.
4.0에서 3.9. 4.0.
이게 더 센 거 아니야?
그래, 이게 4.0. 아, 4.0. 3.9. 이거 봐. 3.9가 딱 맞는 거고.
들어갔다. 이글이다. 이글이다. 이글!
아!
멋있어, 멋있어.
아!
드디어 이글 하나 했네. Good play.
하나 얻어 걸렸다, 씨. 아우, 등 아파.
아, nice.
아.
그렇지. 뭐야? 어디가? 뭐야?
야, 씨.
공 두 개, 형 두 개 쳤어 지금.
어?
<laughs> 아니, 하나 쳤는데 <laughs> 공이 두 개로 보였어. 뭐 오비야 이게.
조금 더 편안히 스윙해보세요.
봤어? 완전히 하나는 땅.
Good shot.
오케이.
그냥 fade 나는 값을 구질을 쳐야 되겠다.
그렇게 멀리 나가진 않. Nice. 직선타. Nice. 좀 우측으로 가는 걸 뭐라고 하는 거야? Draw fade라고 해야 하나?
Fade?
오, 너무 잘 쳤어.
아, 또 맞아.
Nice, nice.
정확하게 맞긴 했는데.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근데 이거 약간 짧은 느낌이야.
많이 짧아. 많이 짧아. 어우.
러프.
아, 시작은 길어 보이.
어? 들어간 거 아니야? 올라간 거 아니야?
아니.
레디.
어? 꽂아라. 백스핀.
잘 붙였어요.
아, 백스핀.
레디.
아이고, 뭐야?
레디.
아이, 너무했네.
퍼팅 너무 힘들어 이게. 형 똑같다 나랑 1.15, 1.51.
어우, 씨,
리.
아, 괜히 세게 쳤네.
아우.
트리플?
들어갔겠지? 이것도 아니다.
야, 씨.
너무하다.
컨시. 보기.
야, 파하기가 이렇게 어려워?
나 너무 못한다. 제발 좀 살아야 되는데. 살자.
멀리건.
자, 오.
멀리건 한 개도 안 써.
리.
뭐야?
아하.
뭐예요?
잘못 맞.
뷰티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 와, 잘 날라갔다. 잘 날라갔어.
진짜 그냥 페이드네.
잘 갔어, 잘 갔어. 나이스.
228. Nice on.
우후.
Nice on.
오, 잘 갔다. 셋.
오, 들어갔다. 와, 버디. 아니야?
오비. 들어왔다. 나이스 버디.
아.
드디어 다시 이글에 이어 이제 버디.
어?
와, 잘 간 것 같은데? 잘 간 것 같은데?
진짜 와, 원하는 원래보다 훨씬 많이 꺾어야 드라이버라네.
잘 간다. 와, 나이스. 뭐야? 그 앞. 아, 실수.
괜찮아, 괜찮아. 야, 페어웨이인데 거의? Good shot.
치고 난 뒤에 뒷땅 친 거를 245밖에.
어우, 어디 가세요?
드로우. 좋아, 좋아.
벙커 아닙니까?
좋아. 벙커전. 벙전.
러프 같네.
러.
소리 좋은데.
아, 잘못 맞았다.
아, 감겼네. 내려가지 마. 아.
아, 씨.
벌타 하나 받고 드랍할게요.
아.
다음 스윙.
어우, 씨, 왜 이러세요? 열렸나 봐요.
1벌타 후 포인트로 타겠습니다.
어우, 이건 진짜 시험이네. 어우.
러.
<laughs> 생크.
아이고, 아이고. 서라서.
러.
오, 오.
이건 좋았어.
나이스.
이건 좋았어.
컨시.
오.
파했어, 파.
나이스 파.
레디.
오!
아, 이건 또 커.
나이스.
으아!
잘 막네요, 형, 그래도.
아.
오비.
괜찮아요.
야, 손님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다음엔 백스윙을 천천히 해보는 건
<laughs>
아, 벙커. 벙커 치킨.
러브.
러프. 다행이다.
러.
아, 씨.
그래도 다행히도 13타예요.
아우, 씨. 아, 등 아파, 씨. 57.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다행히도 벙커.
아, 몸을.
저게 물이 아, 항상 들어가자.
와.
들어가라. 가까이. 좀 더 붙여. 5m 너무 세다. 아.
별로 안 클 것 같은. 아, 좀 크긴 하구나.
너무 세나?
좀 많이 떴다. 32도. 셌지. 3.7이니까. 한 3.
아, 제발 쳐줘. 쳐줘. 퍼팅하기 싫어. 오, 들어갔다. Nice! 아, 읽었네, 이제 읽었어.
아, 약간 이제 약간 볼 스피드를 알겠어.
나는 더 힘들어지고 있어. <laughs> 퍼팅. 잘 갔는데, 잘 갔는데.
아, 짧어.
가자.
백스핀 너무 많이 나왔어.
아, 잘 갔어. On이야, on.
어.
Nice, nice on.
아, 너도 나랑 비슷한 수치가 나는데? 비슷한데 가겠다. 7도. 오, 좋아. 도수 괜찮았다.
아.
7도. 오케이. 거리가. 야, 뭐야?
더 딱 넣어줘.
야, 이거 말이 안 된다.
더 딱 넣어줘.
야. 아, 약해, 씨. 약해! 4.2. 아, 4.2.
아, nice.
아!
아, 그래도 형이 해줬네. 그래도 파를 해줬네.
아.
그래도.
아, 또
들어간 거 아니야?
fade를 줄 알고 쳤는데, 씨.
오, 다행이다.
벙커지만 주의.
잘 쳤다.
오케이.
오늘의 오잘공이다, 이게.
얼마나 가나 보자.
이게 오늘의 오잘공.
근데 250밖에 안 나가?
그러니까 탄도가 높게 떠서 그래. 안 돼, 안 돼!
짧지만. 아니야, 좀 올라가긴 했어.
넘어가? 괜찮네. 오, nice. 아, wow.
오, 올라가라. 아이고.
아이씨, 통과잉.
들어갔다. 들어갔다. Nice!
어디하고 와라. 똑바로. 안 돼! 똑바로 쳐야지!
와, 이거. 와, 이거 뭐야? 와, 진짜 힘들다.
아.
와.
아씨, 완전 버디, 완전 버디인데.
아, 잘 갔다. 잘 갔어. 페어웨이.
나이스. 오, 다행이다. 아주 잘 갔어. 아, 너무 왼쪽으로 갔나?
근데 뭐 괜찮을. 아씨, 아니네.
뭐야, 살았어?
와우! <laughs> 야.
살았어? 잘 갔어, 잘 갔어, 아니야?
아유.
잘 간 것 같은데?
아우씨.
나와, 나와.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오늘
페어웨이야.
안전하게 가자. 140, 120, 125m? 16. 아, 그래도 왼쪽. 잘 버텼다. 자, 더 가. 조금만 더, 조금 더. 아, concede 받아.
어.
셋. 이렇게 내려갔다.
오, 좋아.
오, 잘했어. 와. 이거 뭐야?
어우. 아. 잘 쳤는데.
와.
나이스.
나, 와.
퍼팅.
나이스 버디. 잘 쳤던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더. 그만 휘어, 그만 휘어.
아, 죽지 마라.
안 죽었어.
어.
나이스. 그래서 200m 가네.
러프.
아, 또 이건 오른쪽으로 가.
아. 괜찮을 듯.
아,
살짝 아쉽지만 좋았어요.
많이 아쉽는데 나. 30.
오. 나이스.
짧긴 했네.
좋아.
가자. 좀 더, 좀 더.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세이브.
아.
와, 나이스. 이것도 안 들어가지?
들어왔어.
아, 좀 더.
나이스 파. 마콜?
아, 아,
마콜 버디 한번 가자. 아이, 뭐야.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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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죽었네. 버디 하고 싶었는데. 죽었어, 죽었어.
아,
괜찮아요. 한 번 더 집중해서 스윙하세요.
탁 받고 나.
아, 잘못 쳤다.
그래, 아, 백스핀 400. 그래도 300 야드.
나이스.
아.
잘 갔다, 이번에. 260, 70 가자. 90, 300, 191.
아.
140 넘으면 안 돼. 칭아.
괜찮은 것 같은데? 좋은 것 같은데? 오, 나이스.
144. 올라가자. 올라가긴 했는데 오른쪽.
아, 훅. 아우, 잘못 맞았어.
가까이. 그래도 글쎄, 어?
아, 잘못 맞았어.
왜? 아, 아까 전에 오비. 넘어갔나?
들어가라!
제발 좀 들어가자.
야, 씨.
끝까지.
아, 나이스 파.
그래도 90대가 아니라서 다행이네.
동타 아니야, 동타?
아니야.